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9월 13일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러시아 극동 아무르 지역 동방우주기지에서 만났습니다. 김정은은 푸틴에게 지금 서방과 성스러운 전투를 벌이고 있으며 양국은 함께 제국주의에 맞서 싸울 것이라고 말했고, 푸틴의 긴장된 발은 김정은에게 침묵으로 응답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현장 동영상에 따르면 푸틴은 김정은과 대화할 때 발을 이상하게 비틀면서 왼발을 올렸다 내리기를 반복해 왼쪽 다리의 움직임을 통제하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푸틴은 이후 의자에서 자세를 조정했지만 왼발은 계속 비정상적으로 비틀렸고 대부분 어색하게 양손을 무릎 위에 얹은 모습이었습니다. 새로운 영상은 푸틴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고 있다는 소문을 더욱 부채질했습니다. 푸틴은 췌장암, 갑상선암, 전립선암, 조현병, 파킨슨병 등 다양한 건강 문제와 싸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푸틴은 지난해 공공장소에서 이상하게 다리와 발을 움직이는 모습이 여러 차례 포착됐습니다. 당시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이 마리우폴 포위 상황을 브리핑하는 동안 푸틴은 테이블을 손으로 움켜쥐고 무의식적으로 다리와 발을 떨며 거의 똑바로 설 수 없을 정도로 허약하고 무기력해 보였습니다. 러시아는 지난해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서방으로부터 제재와 배척을 당했습니다. 북한과의 밀접한 관계는 군사적 부족, 외교적 고립, 경제적 어려움 속에 비참한 러시아의 상황을 보여줍니다. 러시아가 제3세계 개발도상국처럼 행동한다는 점에서 북러 정상회담은 러시아의 군사장비, 특히 탄약에 대한 러시아의 절박한 상황을 드러낸 것입니다. 푸틴 대통령은 지난 13일 김정은 위원장을 영접하면서 이번 만남은 양국 간 협력과 우호를 강화했다며 치켜세웠습니다. 또한 북한이 최근 두 차례의 군사정찰 위성 발사 실패 이후 러시아가 북한의 위성 건설을 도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존 커비 미 국가안보회의 전략소통조정관은 13일 기자회견에서 미국은 북한과 러시아 간 국방협력 강화를 우려하며 북한의 불법 핵 프로그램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 대한 러시아의 지지는 미국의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커비 대변인은 필요하다면 미국은 양국 간 잠재적인 무기 거래를 저지하기 위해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